사도행전 27장 1절로 11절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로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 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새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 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 시에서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아멘. 예, 가이사에게 호소한 바울이 이제 로마까지 호송되어 가는 그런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27장 그리고 이제 28장 사도행전 두 장이 남았는데 이 두 장은 바울의 로마행입니다. 로마까지 가는 그 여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사도행전을 누가가 썼는데 누가가 어떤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잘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굉장히 상세하게 묘사가 되어 있어요. 누가가 어떤 사람이죠? 누가가 의사죠, 의사. 기본적으로 과학자죠. 그러니까 뭐 의학자이지만 의학자는 이제 일종의 과학자인데 다시 말해서 굉장히 아주 관찰이 뛰어나고 굉장히 세밀하게 보는 사람이죠.
이 의사의 눈으로 아주 그러니까 마태복음에 보면 한편 손 마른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누가복음에 보면 오른손 마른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손 마른 자, 그러니까 둘 중에 아무 손이 말랐다, 그냥 손 마른 자 이렇게 쓰지 않고 오른쪽 손. 그러니까 굉장히 그 묘사가 아주 정확하고 세밀한 것이 이제 이 누가의 특징인데요. 오늘 말씀에 보면 그걸 알 수가 있어요. 굉장히 아주 뭐 맞바람이 쳤다, 뭐 그런 표현들을 아주 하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잘 쓰고 있죠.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몇 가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첫째는 사도행전의 스토리가 모두 사실이라는 거예요. 뭐 당연히 그렇지만 이게 그냥 상상해서 절반은 경험이고 절반은 상상해서 쓴 것이 아니라 아마도 이 정도의 세밀한 묘사를 했다면 누가는 굉장히 꼼꼼하게 메모를 하고 다녔을 것이라는 거죠. 예, 우리가 지난주에 여러분이 뭐 가까운 한두 달 안에 뭐 여행을 어디를 갔다 왔다. 그걸 지금 만약에 어디 어디 갔든지 쓰라 그런다. 저는 지난주에 갔다 온데도 쓰라 그러면 못 써요. <laughs> 기억이 납니까? 본 거 기억, 거기가 어디지? 그 다음에 어디 갔지? 뭘 먹었지? 기억이 잘 안 나요. 불과 일주일 지난데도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는 보면 누구를 만났고 어디로 갔고 거기서 길리기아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리시아에 이르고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서 뭐 풍세가 어떻고 뭐 이런 그냥 구절 하나하나 굉장히 세밀한, 아마 누가가 그 사도행전을 전체를 보면 그 굉장히 꼼꼼한 묘사가 돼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경험한 사람만이 표현할 수 있는, 그 사도행전은 전체적으로 보면 굉장한 사실적인 묘사다. 성령의 임재부터 시작해서 이제 27장, 28장도 마찬가지지만 이 배가 큰 풍랑을 만나고 정말 사람들이 다 짐을 다 버려야 할 정도로 배에서 이제 그런 어려움 속에서 하여튼 겨우겨우 어쨌든 로마에 도착하잖아요. 그 모든 과정들을 생생하게 정말 카메라를 갖다 놓고서 촬영을 하듯이 생생하게 이렇게 묘사를 하는 것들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의 이 스토리가 모두가 참 사실이고 또 사실이라면 이분들이 얼마나 이 대단한 모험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교훈은 로마로 향하는 길이 만만치 않다는 거예요.
로마로 향하는 길이 정말 한 걸음 한 걸음이 굉장히 어려울 정도로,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의 여정도 찰리 채플린이 그렇게 얘기했죠. 멀리서 보면 희극이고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라고. 우리의 인생도 그래요. 다 멀찍이서 보면 다들 아유 저분은 참 걱정도 없겠다, 고민도 없겠다, 참 행복하겠다. 서로가 서로를 보면 그렇게 생각이 되죠. 그러나 속을 안을 이렇게 들여다 놓고 보세요. 여러분 다 모든 게 다 해피하신 분 있어요? 아휴 하면서 각자의 또 마음의 짐이 있죠. 로마로 향하는 길이 쉽지 않아요. 그냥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호송되어서 로마로 갔더라. 한 줄로 끝날 수 있는 말일지도 몰라요. 그죠? 로마로 도착했으니까. 근데 그 한 줄이 아니라 거기에 수개월 동안 정말 죽을 고비를 넘기고 고통과 고민과 풍랑과 또 배가 뒤집히고 뭐 그런 그 한 줄이 아니라 그 한 줄 속에 어마어마한 일들이 있는 거예요. 이 하루의 시간 동안에 여러분 뭐 어떤 사람들은 그냥 무탈하게 지내실 수도 있지만 이 하루의 시간 동안 어마어마한 천국과 지옥을 오가는 엄청난 일이 압축되어 있는 분들도 있겠죠. 천성을 향해서 가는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이렇다는 거예요. 그러나 본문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바울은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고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고 나아갔다는 것이죠. 우리의 길도 그래야 됩니다. 어떤 어려움, 예상치 못한 어려움, 고난, 역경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죠. 뭐 교통사고 뭐 예비하고 옵니까? 오늘도 이제 하루가 시작되잖아요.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자기 차를 끌고 출근을 하고 일터로 가고 할 거예요. 미안하지만 오늘도 교통사고가 어딘가에서는 안 나겠습니까? 대한민국 어디에서? 납니다. 오늘도 누군가는 사고로 돌아가실 거예요. 그분이 아침에 출근할 때 알았을까요? 아무도 몰라요. 자기 잘 갔다 올게. 그러나 한 해, 예전엔 한 해 교통사고 돌아가신 분이 2만 명인데 지금은 조금 줄었다 그래요. 한 6, 7천 명. 여러분 1만 6, 7천 명 나누기 365일 해보세요. 하루에 얼마나 죽나. 그냥 교통사고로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고와 같은 어려움들이 우리의 삶에 어디서나 도사리고 있고, 뭐 우리에게도 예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제 하루를 편안하게 잘 지낸 사람들은 정말 감사해야 돼요. 아침에 눈을 뜨신 분들은 감사해야 돼요. 어제 하루 뭐 잘 일상대로 살았네, 계획대로 잘 흘러갔네. 감사한 거예요. 그러나 이런저런 사고처럼 오는 그 하루하루의 시간들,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떠나 로마에 도착했더라. 한 줄로 요약할 수 있는 이 27장, 28장의 이 스토리가 사실은 어마어마한 스토리가 이 안에 담겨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끝까지 주님과 함께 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마지막에 한 가지 더는 바울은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너무 당연한 이야기지만 기도하는 것을 놓치지 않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끝까지 신뢰했어요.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그래서 지금은 오늘 말씀에 거기 보면 11절에 보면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었죠. 바울의 말을 무시한 거예요. 나중에 가면요, 바울의 말을 더 믿습니다. 나중에 가면 바울의 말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바울의 말을 더 믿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바울이 무슨 별것도 아닌 사람처럼 여겨졌겠죠. 그러나 바울이 그 위기 속에서 바울의 권세 있는 말을 듣고 그렇게 바울을 신뢰하고 결국엔 바울의 말대로 그들이 재산은 다 잃어버려요. 짐 같은 거 뭐 이런 돈 될 만한 것들은 싹 다 잃어버리지만 목숨은 다 건지죠. 한 사람의 생명도 해하지 않고 그대로 로마까지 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고난과 역경이 우리 앞에 있을 수 있어요. 그렇다 할지라도 이 바울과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우리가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음의 여정, 우리 함께 같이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동반자가 되어주고 그리고 기도하며 주의 음성을 들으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바울이 이제 로마로 출발합니다. 그러나 그 한 절 한 절에 묘사되어 있는 고난과 역경과 어려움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루가 지났다고 하는 이 말 속에 하루 속에 얼마나 많은 고난과 역경과 아픔과 고통과 또 슬픔과 또 기쁨이 이 안에 담겨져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어떠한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마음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또 믿음으로 승리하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늘 기도에 힘쓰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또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서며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주의 위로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